에이비엘바이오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금요일장 에이비엘바이오가 오일선에서 반등이 확인이 됐는데요. 기업 설명회 이후로 그랩바디 플랫폼에 대한 어마어마한 소식으로 주가가 상승을 그렸고 그 상승 흐름이 여전히 굳건하다라는 사실을, 그 기술적인 흐름을 우리가 오늘 오일선 반등에서 확인할 수 있었던 거예요. 맞아요. 지금 에이비엘바이오는 기업 설명회 이후로 다시 한번 세력들이 주가를 급등시키기 위해서 재매집을 거치고 있는 구간이고, 혹시라도 에이비엘바이오 지금 평단가가 살짝은 높으신 분들이 영상을 보고 있다면 어, 이때 매수하신 분들이 있다면 너무나 속상한 하락을 경험하시고 본전에 매도할까 말까 고민이 많으실 텐데, 저는 단언컨대 여러분 고민하지 마세요. 지금은 매도할 자리가 아니라 오히려 추가 매수를 해서 평단가를 낮춰야 될 자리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왜냐하면 에이비엘바이오는 전고점을 뛰어넘으면서 주가가 세력선까지 육만 원까지 올라오게 될 거거든요. 제가 말하는 그대로 여러분들이 따라오신다면 종목을 최대한 저렴하게 매수를 해서 비싸게 매도하게 될 거예요. 어, 정말로 그런지 확인해 좀 해볼까요? 최근에 올려드렸던 에이비엘바이오 영상인데 보시면은 어, 많은 영상들 중에서 일월 이십일일 이날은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자, 일월 이십일일에 어떤 말씀을 드렸냐, 핵심만 짧게 한번 볼게요. 에이비엘바이오 주주분들 잘 들으세요. 지금부터 에이비엘바이오 반드시 추가 매수를 꼭 해놓으세요. 추가 매수 꼭 해놓으셔야 됩니다. 평단가가 좀 높으신 분들은 지금부터 평단가 관리에 들어가야 하고요. 어, 왜 들으셨죠? 어, 일월 이십일일에 올려드렸던 영상이고요. 이때도 매수 신호가 발생을 해서 여러분한테 방송으로 알려드렸고, 딱 이 자리요. 당시에 에이비엘바이오의 주가가 삼만 이천 원대였는데 결국은 급등을 했어요. 맞나요, 여러분? 그리고 우리 기존 구독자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이렇게 하락 나올 때마다 큰일 났습니다. 앞으로 대세 하락으로 들어갑니다. 이런 말씀을 단 한 번이라도 드린 적 있나요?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단 한 번도 그런 적이 없습니다. 이 하락은 너무나 속상하지만 세력의 주가 운전에 불과하고 주가는 다시 반등이 나올 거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왜냐? 월봉의 비밀이 있다 그랬죠. 제가 항상 에이비엘바이오는 월봉을 강조 드리는데요. 우리 영상을 보고 있다면 좋아요와 구독만 꼭 눌러 놓으세요. 제가 이 모든 흐름을 정확하게 알고 있고 이 모든 흐름은 우리에게 수익을 안겨다 줄 수밖에 없는 흐름이기 때문에 오늘 상세하게 말씀을 드리면서 우리 영상 좋아요와 구독 누르시는 분들, 저와 함께 하시는 분들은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지금 우리가 에이비엘바이오를 육만 원에서 매도할 예정이고 육만 원을 찍게 될 거기 때문에 이 영상을 끝까지 집중하셔야 돼요. 본격적으로 영상 들어갈 건데, 참고로 우리 영상 좋아요와 구독 누르신 분들은 어, 이렇게 보신 것처럼 매수 신호, 황금 다이아 신호 뜰 때 방송으로 황금 다이아 신호 떴다고 제가 방송으로 알려드릴 거니까 황금 다이아 신호 뜨면 방송으로 확인하시고 매수하시고, 또 이렇게 주가가 잘 상승을 할 때 언제 매도할까 고민 많으실 텐데 매도 화살표가 뜨면 역시나 제가 방송을 알려드려요. 여러분, 매도 화살표가 떴습니다 라고요. 이런 식으로 우리가 앞으로 저점에서 매수하고 매도를 하게 될 거예요. 너무 쉽죠, 여러분? 이런 식으로 매수 신호가 뜨면 매수하고 매도 신호가 뜨면 매도한다. 이런 상승 파동을 우리가 먹을 거예요. 맞나요, 여러분? 그래서 이번에도 보여드렸던 영상 확인하셨겠지만 매수 신호가 뜨고 주가가 상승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추가적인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어마어마한 급등을 먹을 거니까 영상을 좋아요와 구독 누르시고 제가 앞으로 매수 매도 신호 떴다라고 할 때 챙겨 보시면 좋겠죠. 그리고 어, 월봉에 대한 비밀을 좀 말씀드리기 전에 우리 영상을 보고 있다면 구독을 하신 분들은 방송보다 먼저 제가 방송보다 먼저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매수 신호, 매도 신호 발생했다고 알려드리니까 사사육구 육이칠구 제 개인 연락처인데요. 여기로 구독이라는 두 글자와 에이비엘바이오라는 종목명 남겨놓으면 제가 구독자라고 저장을 해서 매수 매도 신호를 방송보다 먼저 알려드릴게요. 구독을 해주시는 만큼 하나라도 더 챙겨드린다는 거죠. 자, 일단은 에이비엘바이오 지금 이 위치 자체가 얼마나 중요하냐면 단순하게 그냥 올라오는 자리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이미 심리적인 압박을 받으신 분들 많으실 수 있는데 에이비엘바이오를 시월 달에 매수하셨던 분들은 이렇게 버티다가 밀렸던 상황 너무나 끔찍하고 힘드실 거예요. 그 가격 구간까지 올려놓고 곧바로 주가를 올려주는 게 아니라 이렇게 시간을 끌고 있죠. 전형적인 시간 끌기 전략인데 어떤 전략이냐면 이 자리는 제가 기존에도 방송해드릴 때마다 말씀드렸던 게 에이비엘바이오 세력들이 매집을 한, 한 자리지 매도한 자리가 아니다. 이렇게 떨어지는 건 세력이 매도한 거 아닌가요? 하실 수가 있는데 그래서 우리가 월봉의 비밀을 알아야 돼요. 에이비엘바이오가 최대 매물대가 여기에 위치했는데 이 구간에서 딱 봐도 거래량이 많이 터져 있죠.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매수와 매도를 했다라는 것이고 그 이후로 주가가 급락을 하면 사람들이 이미 손절할 사람들이 손절을 했겠지만 손절하지 못하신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 안절부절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올라올 때 팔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하는 찰나에 또 빠지죠. 그리고 나서 이런 식으로 주가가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게 되는데 본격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물량을 내놓게 되는 거예요. 누구에게? 세력들에게. 세력은 돈과 시간이 있어요. 그리고 매집을 하기 전에는 물량이 없죠. 그 물량을 누군가로부터 매도를 받아내서 모아가야 되는데 최대한 저렴하게 모아가고 싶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올리고 빼고 올리고 빼고 올리고 빼고를 반복하는 건데 제가 매번 그래서 이 추세에 대해서 현대로템이나 알테오젠이나 에이치엘비랑 똑같은 차트다라고 말씀드렸어요. 똑같은 원리를 그리고 있다라고 강조드렸어요. 좋아요 꼭 잊지 마시고요. 그 위치 가운데 왜 지금도 늦지 않은 매수 타점이냐 보시면 이번에 주가가 상승을 그리고 있는데 이상하죠.
지난 윗꼬리와 음봉 캔들에 비해서 거래량이 감소했어요. 지금 이미 앞전에 최대 매물대들을 야금야금 소화를 해오고 있었다는 것이고, 지금 상승이 나올 때 대량 거래가 폭발적으로 발생하지 않는 것은 마지막으로 이 물량들을 쥐어짜고 있는 자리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에이비엘바이오가 이번에 이 가격을 돌파하게 되면은 앞전의 거래량을 뛰어넘지는 않을 거예요. 신고가로 갔는데 왜 앞전의 거래량을 뛰어넘지 않지? 이런 질문 하실 수도 있는데 이미 매물 소화를 했기 때문에 단타 물량들만 털어내면서 주가를 올려낼 거예요. 소화할 물량이 없다라는 게 기가 막힌 핵심이에요. 소름 돋지 않습니까? 주가가 밀려서 이거 본전에 매도할까 말까 고민하고 있을 때 세력들은 위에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이번에만 잘 소화를 하면은 얼마든지 자기들 마음대로 주가를 올려낼 수가 있다는 거죠. 단타 물량들만 잘 소화를 하면. 그래서 우리는 앞으로 급등을 기다리는 거예요. 매도 화살표가 뜨면은 매도하자라고 방송해 드릴 거니까 영상을 보고 있다면 구독 버튼 잊지 마세요. 그리고 구독하신 분들은 방송보다 먼저 문자로 알려드리니까 구독을 꼭 해놓으셔야 한 주라도 저렴하게 매수하고 한 주라도 비싸게 매도할 수 있겠죠. 맞나요, 여러분? 어, 에이비엘바이오 다음 주 주가 핵심 정리해 드릴 건데 우리 영상을 보고 있다면 구독 버튼 잊지 마세요. 구독 버튼을 눌러 놓으시면은 방송은 못 보시더라도 가끔 이제 방송을 놓칠 수 있는 이런 상황들이 있잖아요. 어, 방송을 못 보시더라도 세력이 매수하고 매도하는 그 타이밍은 여러분들이 아실 수 있도록 제가 단체 문자를 보내드릴 겁니다. 공일공 사사육구 육이칠구 여기로 여러분들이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서 제게 구독, 구독이라고 이 문자, 문자 한 통 남겨놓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을 구독자라고 저장을 할 거예요. 구독자라고 저장을 해서 세력이 매수하고 매도할 때 타이밍을 알려드릴 건데, 제가 매수 타이밍을 보내드리는 시기는 이렇게 장중에 세력들이 매수했다라는, 세력들이 매수했다라는 황금 다이아가 뜰 때, 황금 다이아가 뜰 때 신호를 보내드려요. 매수하자라고요. 제가 방송보다 여러분들에게 먼저 이 매수 신호가 떴을 때 문자로 알려드리고요. 방송도 해드리는데 당연히 방송보다 먼저 문자로 받으시는 게 여러분들한테 많이 도움이 되겠죠. 자, 이렇게 황금 다이아가 뜨고 우리가 매수를 해놓고 다시 세력들의, 세력들의 매도 신호가 파란색 화살표로 뜰 때 여러분들한테 매도 신호를 보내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황금색 다이아가 뜨면 함께 매집을 해서 파란색 매도 화살표가 떴을 때, 세력이 매도를 하고 있을 때 종목을 매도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보이시죠? 자, 여기도 보시면 황금색 다이아가 뜨는데 이럴 때 방송은 못 보시더라도 세력이 매수했구나라는 신호 제가 문자로 보내드릴 거니까 어, 문자 받으시면 확인하시고 매도가 떴을 때 또 우리 방송도 보시고 문자도 보시면서 함께 수익을 챙겨가시면 되겠죠. 최근에 루닛의 주가도 올라오기 전에 이렇게 보시면은 세력이 매집을 하고 있지 않을 때는 보시면 황금 다이아가 뜨질 않아요. 그죠? 그리고 다시 세력이 주가를 매집을 한다라는 시그널이 떴을 땐 조용히 황금 다이아가 뜹니다. 다이아 뜨고 매수, 매도, 매수 이렇게 반복을 하면 돼요. 보이시죠? 자, 이렇게 황금 다이아가 뜰 때 매수, 세력들의 매도가 뜰 때 파란색 화살표 매도가 뜰 때는 매도 문자 보내드릴 거니까 방송 보고 계시다면은 꼭 구독 버튼만 부탁을 드리고요. 구독 버튼 잊지 마시고 구독 버튼 누르셨다면 이제 제가 보내드리는 문자를 받으실 준비가 된 겁니다. 여러분들이 문자 한 통 남겨서 제가 보내드린 타점을 받는 건 전혀 전혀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저도 여러분들한테 이 타점 보내드린 건 전혀 어려운 일이 아니에요. 그런데 제게 정말 어려운 게 있어요. 저는 주식으로 수익을 내는 것보다 정말 어려운 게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구독하는 거예요. 이 구독 버튼을 누르게끔 만드는 게 정말 힘들더라고요. 아무리 좋은 분석을 해드려도 사실 똑같은 종목을 놓고 누군가는 수익을 보고 누군가는 손해를 볼 수도 있어요. 그죠? 똑같은 가격에 매수를 했더라도 이 매도 타이밍을 놓쳐서 매도 타이밍을 놓쳐서 수익을 내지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 우리 구독자분들만큼은 제가 이러한 부분들을 챙겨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우리 영상 좋아요와 구독 버튼만 많이 눌러주시면서 어, 많은 응원과 또 어, 주변에 공유 버튼 꼭 해주시면서 우리 채널 성장 도와주시면 제가 그만큼 보답해드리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어, 구독 눌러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요. 에이비엘바이오 핵심 내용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핵심 내용 뭐였죠? 세력들은 월봉상 흐름을 보면 어떻게 매집을 하고 있는지 확인이 된다. 그리고 일봉상 지금 주가가 올라오는 흐름은 단순히 기업 설명의 내용만이 아니라 물량을 털고 세력이 급등을 시키기 직전의 타이밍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월요일장 에이비엘바이오가 자 이월 칠일 미리 예언하는 거예요. 다음 주 월요일 에이비엘바이오의 주가가 눌림목이 나온다면 반드시 매수를 해놓으세요. 왜냐하면 급등 타점이 될 거기 때문에. 이런 단기적인 상승 추세 하나만 보는 게 아니죠. 말씀드렸던 내용을 바탕으로 보시면은 이해가 정확하게 될 거예요. 세력선이 지금 육만 원대를 가리키고 있는 상황이고, 이렇게 가파른 세력선의 우상향은 주가를 끌어당기는 힘이 있다라는 거 제가 늘 말씀드리죠. 주가는 세력선을 따라가게 될 거고, 급등이 나오면은 제가 매도하자라고 매도화살표까지 알려드릴 거니까 영상을 보시고 구독 버튼만 눌러 놓으세요. 오늘 에이비엘바이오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